안녕하십니까, 한진GTC 신동진입니다. 아, 오늘은 기아 자동차 순수 이브이, 이브이식스에 대해서 어, 한번 저희가 자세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오늘 지원해주신 차량은 어, 우리 기아 자동차 연신내대리점 석민수 대표님께서 소방관들의 그 우리 그 사고 대응 시 역량 강화를 위해서 순수한 아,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아, 지원해주신 어, 우리 석민수 대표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오늘 이 전기차 이브이식스에 대해서 식별, 고정, 불능에 이르는 구체적인 그런 절차와 세부적인 그런 그 부품들의 위치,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이번 영상에서 여러 가지 담아드릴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 사고 현장에서 어, 다양한 그 사고 여건 중에서 어, 일말의 작은 도움이라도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어, 전기차 사고대응 실물가이드 그 첫 번째 순서로 차량에 대한 식별을 어, 잠깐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이브이식스는 어, 이렇게 순수 전기차이기 때문에 번호판이 파란색으로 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번호판은 어, 절대적인 식별 요소는 아닙니다. 사고 시 뭐 훼손되거나 그랬을 때는 사실 또 다른 요소로 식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번호판이 파란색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측면에서 보시면 상당히 날렵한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브이식스는 이미 벌써 많은 양의 보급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순수 전기차 모델로만 나와 있는 이 모델에 대한 식별은 그리 어렵지는 않으실 겁니다. 외관적으로 봤을 때 어, 내연기관차가 따로 나오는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순수한 전기차 모델로 식별이 용이하실 겁니다. 측면에 보시면 이렇게 히든 손잡이가 있습니다. 다 시동을 걸고 키 락을 하시게 되면 어, 손잡이가 안으로 매립되는 히든 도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후면으로 보시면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주유구가 아닌 곳에 이렇게 뭔가 뚜껑이 있습니다. 뚜껑이 있을 때는 이렇게 보시면 충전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위치에 이런 뚜껑이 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전기차일, 예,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후면에 보시면 이렇게 이브이식스라고, 이브이식스라고 이렇게 차량의 모델이, 예, 명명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 차량에 대한 전기차 요소로 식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기차 사고대응 두 번째 순서로 아, 차량에 대한 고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차량의 고정은 사고 차량 시, 어, 차량의 바퀴를 물리적으로 고임목을 이용해서 물리적으로 고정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실내의 어, 승차 공간에 진입하셔서 차량을 전자적으로 고정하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차량의 휠에 고임목을 고정하시고 실내 공간으로 진입하실 때, 어, 요령을 잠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자가, 어, 안에 탑승하고 있을 때 운전석 쪽에 유리를 강제로 깨서 개방하시고, 여기 보시면 실내에서 문을 외부로 개방하실 수 있는 개방 레버를 잡아서 여시면 기어 노브가 뒤에서 자동으로 주차 P로 전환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문을 개방하면 자동으로 주차 브레이크가 파킹 C로 변환되지만 혹시, 아, 그렇지 않다면 수동으로 하는 방법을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운전석 핸들 좌측면에 보시면, 아, P 좌우에 이렇게 괄호가 있는 그 버튼이 있습니다. 얘를 잡아 넣으셔서 당겨 올리시면 주차 브레이크가, 아, 작동되게 되고요. 어, 중앙에 보시면 우리 EV6 같은 경우는 다이얼식의, 다이얼식의, 어, 우리 기어 노브 위치가 있습니다. 다이얼에서 중앙에 P를 누르시면, 어, 파킹 위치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 승무 공간에 이 알 엔 디 상단에 램프를 보시고 차량의 주행, 주행 상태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불능 조치의 첫 번째 단계로서 이 승차 공간의 고정 조치가 완료됐다면, 어, 스마트키, 스마트키 위치가 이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키를 누르셔서 시동을 꺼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참고로 이렇게 클러스터 계기판이 이렇게 라이브 상태라면은 직접 시동 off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만, 어, 이런 그 시스템이 다운되더라도 반드시 이 레버를 눌러서, 어, 이 시동을 끄실 수 있는 그런 접근 노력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로써 이브이식스의 고정장치, 고정 순서에 대해서, 아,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 참고로 지금 물리적인 외부의 고정, 내부의 어떤 전자적인 고정이 다 완료됐다 하더라도 사고 차량의 접근은 전후 방향은, 아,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고 피하셔야 될 방향으로, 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차량의 사십오 도 방향으로 고정이 됐다 쳐도 사십오 도 방향으로 접근하셔서 후속 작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전기차 사고 대응 절저 순서 중에 마지막 단계인 그 고정을 지나서 불능 조치를 한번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불능 조치는 저희가 이제 이렇게 절연 장갑을 착용하고 시행을 할 건데요. 저희가 촬영 목적상, 아, 앞선 순서까지는 네, 절연 장갑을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절연 장갑을 착용하실 때는 이렇게 내피가 반드시 외피보다 길게 착용하고 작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불능 조치의 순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불능조치 이전에 고정을 다 수행을 하신 상황이기 때문에 앞쪽 후드를 개방을 해 주셔야 됩니다. 후드 개방 손잡이는 운전석 좌측 하단에 이렇게 보시면 있습니다. 좌측 하단에. 자, 후드 개방 레버를 잡아 당기시면 앞에 후드가 개방됩니다. 손을 넣어서 미시면 안 되고 손을 넣어서 들어 미셔야 된다. 들어서 들어서. 자, 이렇게 후드가 개방됐습니다. 후드를 바라보시면 불능 조치의 가장 중요한 절차 요소를 실행하실 수 있는 이렇게 그 퓨즈 박스와 십이 볼트 배터리가 있습니다. 아, 퓨즈 박스는 상단에 저렇게 소방관 모자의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이 가운데 중앙에 frunk라고 하는 요 트렁크 컵 그 상단 뚜껑과 좀 겹쳐 있습니다. 그래서 프렁크 뚜껑을 상단을 이렇게 여셔서, 어, 요 캡 일부를 제거하셔야 불능 조치 단계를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핵심이 되는 불능 조치는 퓨즈 박스를 개방하셔서 interlock 스위치를 탈거하시고 십이 볼트 배터리를, 어, 마이너스 쪽 케이블을 절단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예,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진행 방향 우측면에 있는, 어, 정션 박스의 상단, 어, 뚜껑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네, 소방관 모자의 그림이 역시 그려져 있죠. interlock 스위치라고 합니다. 이 interlock 퓨즈 interlock 스위치를 뽑아 당기시면 모든 전원이, 어, 끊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차량의 동일한, 동일한 정션 박스에 대한, 어, 저희가 교부제로 활용하고 있는 이 정션 박스에서 한번 직접 탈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퓨즈 박스의 상단 뚜껑을 개방하시면 이렇게 역시나 소방관 모자 그림이 그려져 있는, 어, interlock 스위치가 있습니다. interlock 스위치를 스티커를 잡으시고 힘있게 위로 들어 올리시면, 어, 전원이 차단되겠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렇게 전원이 차단돼서 이런 작업들을 하셔도 물론 안전하지만 뽑아서 위로 올라오는 그 너무 그 부담감 없이 잘 올라왔는데 이 얘기는 다시 누를 때 잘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 권고 드리고 싶은 것은 위로 들어 올리셔서 이런 별도의 장비를 이용해서 측면을, 측면을 누르셔서 측면을 누르셔서 이 측면을 이렇게 누르신 상태에서 누르신 상태에서 밀어 누르신 상태에서 위로 뽑아 올리시면 완전히 탈거가 됩니다. 완전히 탈거된 이 퓨즈를, 어, 이렇게 버리심으로, 예, 완전히 이격시키심으로 완전한 불능 조치를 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interlock 스위치를, 어, 제거했습니다. 다음은 십이 볼트 배터리에 마이너스 쪽 케이블을 절단하면서, 어, 완전한 불능 조치를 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운데 있는 이 frunk라고 하는, 용량은 작지만 frunk라고 하는 이 뚜껑을 여시고 측면에 배터리 오픈이라고 써 있습니다. 레버를 잡으시고 배터리 여기 오픈이라고 써 있죠.
그래서 요 프렁크의 상단, 어, 우측 측면을 잡으셔서 힘있게 뜯으시면 이렇게 플러스 케이블, 마이너스 케이블이 나오게 됩니다. 이 마이너스 쪽 케이블을 절단하심으로 인해서 완전한 불능 조치를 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이렇게 불능 조치를 마무리해 봤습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EV6, 아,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같이 쓰고 있는, 아, 이지엠피라고 하는 전기차 플랫폼 모델입니다. 그 말씀은 아이오닉 파이브와 이브이식스는, 아, 이런, 이런 구조를 같이 합니다. 앞서서 쉐보레 볼트라든가 소울 같은 그런 일 세대, 이 세대 전기차들처럼 엠에스디를 탈거하는 그런 절차가, 아, 좀 생략됐고 간소하게 interlock 스위치를 뽑고 하는 것으로 간소화됐습니다. 어, 한 가지 주의하실 것은, 어, 이렇게 불능 조치를 다 마무리하신다고 해도 이 배터리 내부의 전압은, 어, 소실되지 않습니다. 그 전압의 어떤 그 외부로의 위험 요소를 일부 제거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달리 말씀드리면, 어, 이 불능 조치까지의 이런 순서들은 안전 확보를 위한 최소한의 조치입니다. 최대한의 조치가 아니라 이조차도 조치하지 않으시고 안전을 기대하실 수는 없는 것인 것처럼 최소한의 조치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를 소개할 수 있게끔 협찬해 주신 기아자동차 연-, 연신내대리점 석민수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차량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준비하고 있는데 차량에 대한 섭외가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이렇게 순수한 마음으로 지원해 주셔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저희는 앞으로도 더 많은 다양한 차종들에 대해서 고전압, 어, 우리 사고대응 절차에 대한 실물 가이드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자 계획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어, 관심과 홍보 또는, 어, 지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진GTC 신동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전기차 하부로, 어, 진입할 수 있는 다양한 냉각 장치들에 대한 진입 공간 확보를 확인해 보고자 높이를 재보고자 합니다. 십오 점 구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정도, 예, 차 밑면에 자, 배터리 하부까지 십오 점 구 센티미터 정도, 예, 공간이 있네요. 사고 차량에 이런 충전 플러그에 미세 전류를 쏴줌으로 인해서, 어, 이 차량이 충전 중으로 오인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충전 중일 경우에 차량이 고정되는 그런, 어, 기술적인 원리를 이용해서 차량을 고정하는 것입니다. 어, 제품 안에 이렇게 무버가 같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고 차량이 좌측으로 전복이 된다든가 운전석 문 쪽으로 개방이나 진입이 어려울 경우에 또는 사고 상황에서 뭔가 좀 더 손쉽게 처리하시기 위해서는 무버를 통해서 충전구를 개방을 하시고, 예, 플러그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희는 신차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충전구를 신사답게 개방을 해서 예, 꽂아 보겠습니다. 보시면 충전구의 위치는, 어, 플러그의 모양은, 어, 여러 차종들에 다 호환될 수 있게끔 이렇게 A타입, B타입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원을 켜시고, 어, 보시면 완속 충전구, 요 완속 충전구에다가, 아, 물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물려주시면 전원이, 지금 전원을 넣지는 않았습니다. 전원이 들어온 상태에서 전기차의 충전 중이라는 시그널을 보냄으로 인해서 차량의 구동을, 아, 구동축을 이렇게, 어, 고정시키는 그런 원리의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